네, 안녕하세요. 밴라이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삼 년 동안 기다려왔던 bed rack, 네, 렉스턴 칸 제품과 렉스턴 스포츠 두 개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제품은 네, 오버랜드 코리아 제품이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알루미늄으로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타사 제품에 비해서 무게적 중심을 많이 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 제품을 어, 기다렸던 이유는 뭐냐면, 어, 제가 전 사진을, 전 제품에 대한 사진이 있는 거는 제가 나중에 첨부를 해드리겠지만, 어, 보시는 것처럼 간단해요, 일단은. 그리고 두 번째는 무게가 가볍다라는 거. 근데 제일 관점을 줘야 될 거는 무게입니다. 예. 지금 법적으로 이제 검사받는 기준들이 많이 변경이 됐다 보니까, 어, 현재는 육십 킬로그램가 초과가 되면은 검사가 안 되세요. 그래서 차후에는 구조 변경을, 다른 제품들은 구조 변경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예, 풀어가야 되는 문제지만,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bed rack하고 가로바랑 다 해서 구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예, 구 킬로그램면 정말 가벼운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구 킬로그램짜리에 이용을 해서 루프 텐트를 달아도, 예, 육십 킬로그램가 초과되지 않는다는 거. 대신에 roof rack이 어, 루프 텐트가 어디 거냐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차이에는 분명 우리가 어느 정도 협의하에 할 수 있는 차이가 있다는 거는 알아두시면 좋아요. 뭐 일 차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것만 말씀드린다 그러면, 어, 사다리 부분인데, 지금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어, 트론 제품인데 사다리가 탈부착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차후에 이 무게뿐만이 아니고 모든 남성분들이 조금씩은, 어, 자동차에 대한 용품에 대한 욕심들이 좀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실내에도 무게가 분명히 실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한 가지 팁이다 그러면 이런 데카트론 텐트를 사용했을 때는 이 사다리 부분을 탈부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다리 같은 경우는, 어, 보편적으로 무게가 칠 킬로그램 정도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탈부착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더 효율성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요 bed rack 같은 경우는요, 오버랜드 코리아 제품이에요. 제가 원래 타사 제품 거를 사용하다가 오버랜드 코리아 대표님한테 엄청 쫄랐죠. 그러다 보니 만드는 데만 삼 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만든 결과, 어, 제가 주행도 해봤고 실상 연비까지, 연비까지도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전에 타던 거야 지금 이 시스템으로 했을 때에 타던 거. 어, 일단은 바람소리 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려도 어, 전에 제품 같은 경우는 풍절음 소리가 좀 많이 났긴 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풍절음이 나진 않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포지션을 보시면 제가 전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요 rack 자체가 거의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루프 텐트를 얹었을 때는 바람의 저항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비도 차이가 났었고, 하지만 지금 포지션 자체를 좀 내렸어요. 그러다 보니 바람의 저항이 많이 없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은 제가 운전하면서 들을 때는 소음 부분은 예, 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연비, 연비는 당연히 바람 저항이 없으니까 그만큼 연비에도 효과적으로 어, 눈으로 보이는, 장거리 탔을 때 눈으로 보이는 게 딱 보일 수 있는 어, 치수가 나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실질상으로는 지금 무게 자체가 아마 어, 기존에 지금 달고 계시던 분들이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기존 제품들이 보통 한 육십 킬로그램 이상이 다 넘어가요. 뭐 팔십 킬로그램. 제가 전에 달고 있었던 것 같은 경우도 아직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됐어요. 근데 거기에 만약에 루프 텐트를 단다 그러면 이제 백 킬로그램가 넘어가요. 항상 내 적재 공간에 백 킬로그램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핸들의 롤링이라든가 차후에 차가 기울어진 느낌도 들기도 하고. 네. 근데 지금 이 제품을 달고 났을 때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만족스러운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 가격. 네. 모든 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이 가격대가 어, 얼마대냐, 사십만 원대냐, 오십만 원대냐, 이 기준이 아니었어요. 네. 저도 물론 롤 스크린 커버하고 rack도 달았지만 기본이 백만 원 이상 후반대에서 이백 초반대가 가장 많이 선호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사분의 일 가격밖에 안 나온다. 거기에서 일단 제가 볼 때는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네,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 제품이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네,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루프 텐트를 펴서 한 번 더 설명드린 쪽으로, 네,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메카트론, 예, 설치를 해봤는데요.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부분인데, 어, 위에 보시면 지금 텐트 자는 공간이 나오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칸을 타다 보니까 저도 자녀가 셋이 있는데 가장 불편했던 게 뭐냐면 이 안에서만 놀 수는 없어요. 근데 또 반면에 밖에다가 타프 치고 뭐하고 뭐하고, 예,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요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 지금 제가 오늘은 비가 와서 빗물이 조금 있어서 제가 사용, 여기를 앉거나 이랬을 때 불편할까봐, 어, 지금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일반적으로, 예, 캠핑 매트인데요. 지금 이렇게 깔아놓고 이 공간하고 이 공간하고 보시면 지금 이 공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저는 이거를 거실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뭐, 뭘 먹는다거나 안 그러면 그냥 쉰다거나 그런 개념도 될 수도 있고, 애들이 위에서만 꼭 굳이 노는 게 아니고 밑에서도 놀 수도 있고, 간단하게 정말 벌레 없는 지역, 안 그러면 벌레 없는 날씨들이 있어요, 분명. 그러면 위에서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오 인 가족이기 때문에 위에서 세 명이 자고 밑에서 둘이 자고, 안 그러면 자고 낚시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아무래도 이 부분들을 제가 꼭 설명드리려고, 예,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한 거예요. 지금 보시면 제가 잠깐 올라가 보면, 네, 실상으로 보시면 지금 제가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물론 머리 부분에 약간은 쓸릴 수 있는 부분들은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꼿꼿하게 앉아 있지는 않아요. 약간의 불편함도 감수할 수는 있겠지만, 어, 어린이들이나 아니면 키가 좀 앉은 키가 좀 작다거나, 저는 앉은 키가 좀 높은 거고, 작으신 분들은 간섭이 약간 좀 덜 하겠죠. 그렇게 되면 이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넓은 거예요. 지금은 제가 가운데 앉아 있지만 실상으로는 네, 이렇게 끝에 앉아만 있어도 내 앞에 한 사람, 이쪽에, 이쪽에, 이쪽이 될 수도 있고요. 이 공간에서 간단하게 뭐 과일을 먹던지 이야기를 하든지 모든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길 것, 생긴 부분들이, 어, 저한테는 가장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만약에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실상으로는 이쪽에서 이제 보통 낚시를 가더라도, 어, 후진 주차로 해서 낚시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 낚시터라든가 바닷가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이 공간을 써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사다리가 사다리가 좀 걸리죠. 근데 여기에서 제가 데카트론 텐트의 좋은 점 하나 보여드리면, 어, 탈부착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어, 실상 보시면, 네, 이쪽에 앉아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네, 그리고 낚시도 가능하고, 실상으로는 이 안에서 잠깐 앉을 수 있는 캠핑 의자에서 활용점으로도 없기 때문에 불편한 사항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간단하게 비가 온다거나 그랬을 때도 보시는 것처럼 이 안에서만큼은 예, 비를 맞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어, 자녀분이 위에서 자고 있어요. 근데 사다리는 빼야 돼. 근데 불안한 거지. 이게 무너지면 어떨까? 예, 그럼 이거 어떡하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실상으로는 저도 이렇게 사용을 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하중을 만약에 제 몸무게가 톤이 조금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실상으로 보시면 제가 한번 매달려 볼게요. 네, 끄떡은 없어요. 사다리의 개념은 어, 완충 역할을 많이 하면 이 안에 텐트의 힌지라든가 이런 부분이 무리가 가지 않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간단하게 뭐 위에는 뭐 애기가 잠깐 자고 있는데 밑에서 뭔가를 그동안 해야 될 때, 안 그러시면 위에서 뭔가 활용하기 위해서 잠깐 빼거나 이런 거의 부분에 대해서는 큰 지장을 주진 않아요. 그래서 활용점은 여러 가지 쓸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이 조합이 제가 봤을 때는 큰 비용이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조합인데, 실상으로는 루프 텐트 이런 픽업 트럭의 rack 같은 경우들이요, 보통 시중에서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를 다 하려 그러면 한 사백? 오백 선? 요까지 가요, 기본적으로. 근데 지금 이 조합, 이 조합 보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조합이 다 해봐야 이백 중반대가 조금 넘어요. 네, 텐트 포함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bed rack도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홍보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많은 활용도를 가지고 있는, 어, 제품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만들어질 건가요? 지금 이제 지금 저희 차의 앞쪽에 보시면 지금 현재, 어, 어닝이 없어요. 그리고 짐 실을 공간을 더 활용을 하기 위하고 위에다가 랙이 설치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저 같은 경우는 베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어, 데카트론 루프 텐트에서 앞쪽 바라보고 테라스 역할도 하면서 간단하게 짐, 우리가 보통 이제 보면 뭐 아이스박스라든가 간단한 짐 여기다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게끔, 네, 그거를 저는 이 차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더, 어, 좋은 쪽으로 제가 한번 더 만들어서 영상을 보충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밴라이프입니다. 감사합니다.